요즘 코인 시장 기술보다 마케팅에 앞서는 프로젝트가 너무 많죠? 그런데 오늘 소개할 프로젝트는 다릅니다. 육 년 동안 묵묵히 기술만 파고든 팀이 있어요. 심지어 대구시 공공사업에 이미 적용돼서 실제로 돌아가고 있는 기술이죠. 그리고 이제 그 기술이 전 세계에 공개됩니다. 블록체인의 새로운 장르를 여는 프로젝트, 바로 ImFACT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블록체인 요즘 다 비슷비슷하다고 느껴지시죠? 하지만 이제 진짜 중요한 건 현실 세계와 얼마나 잘 연결되어 있느냐입니다. 예를 들어 볼게요. 교통카메라, 드론, 자율주행차, 그리고 여러분들의 스마트폰까지 이런 기기들이 만들어내는 정보가 진짜인지 아닌지 과연 누가 증명해 줄 수 있을까요? 지금까지 대부분의 프로젝트들은 현실과 블록체인을 연결만 하는 수준이었습니다. 하지만 ImFACT는 아예 블록체인을 디바이스 안에 넣었어요. 씨씨티비나 드론, 자율주행차 안에 직접 들어가는 이 기술을 on-device 블록체인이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스마트폰 안에는 나만의 블록체인인 퍼스널 블록체인이 탑재돼 있고요. 단순한 연결이 아니라 블록체인 일상을 일상 기기 속에 완전히 내장한 것, 이게 바로 ImFACT의 핵심이라 할 수 있죠. 아직도 이게 무슨 기술이지 싶으시죠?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. 누군가 중고거래 사진을 올렸는데 그게 직접 찍은 사진인지 아니면 인터넷에서 퍼온 이미지인지 구분하기 어렵겠죠. 실제로 지난달 홍콩에 본사를 둔 한 다국적 기업의 최고 재무 책임자가 여러 건의 송금을 명령하는 딥페이크 영상이 제작되면서 삼백오십억 원이 넘는 피해가 발생하기도 했었죠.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고 등장한 게 바로 팩트스탬프란 앱입니다. 이 앱으로 사진을 찍으면 이건 내가 직접 찍은 사진입니다 라는 인증이 자동으로 블록체인에 저장이 됩니다. 즉 사진의 진짜 여부를 증명하는 엔에프티가 발행되는 거죠. 이건 단순한 앱이 아닙니다. 내 핸드폰 안에서 진짜 블록체인이 작동하고 있다는 의미겠죠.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해주는 게 바로 마이체인 앱입니다. 즉 퍼스널 블록체인 기술이라 할 수 있겠죠. 이처럼 ImFACT는 블록체인을 어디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기술을 이미 구현했죠. 현재 팩트스탬프와 마이체인 앱은 구글의 안드로이드 마켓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고요. 곧 아이폰의 앱스토어에서도 다운로드할 수 있게 준비 중에 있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궁금증이 생깁니다. 말로만 기술력 있다고 하는 프로젝트는 많은데 이 ImFACT는 정말 독자 기술을 가진 mainnet인가? 많은 프로젝트들이 우리는 mainnet이야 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이더리움이나 솔라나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ImFACT는 다르죠. 소셜 인프라테크라는 한국 회사가 육 년 동안 직접 개발한 독자 mainnet입니다. 이미 대구시 행정 시스템에 적용돼서 돌아가고 있고요. 복잡한 기능들도 모두 개발을 마쳤습니다. 첫 번째, 여러 건의 거래를 한 번에 처리하는 다중 transaction 처리 기능이 있고요. 두 번째, 사용자가 수수료를 내지 않아도 되는 fee delegation 기능이 있습니다. 세 번째, 구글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이 가능한 소셜 로그인 기능이 있고요. 이 모든 기능은 현재 testnet에서 실사용 테스트 중입니다. 기술적으로 말뿐이 아니라 실제 구현이 된 mainnet이라 할 수 있죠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소식 하나, 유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킨텍스에서 열리는 넥서스 이일사공 글로벌 컨퍼런스에서 ImFACT가 이 모든 기술을 공식 시연합니다. 블록체인이 내장된 씨씨티비부터 퍼스널 블록체인 앱인 마이체인까지, 그리고 사진이 진짜인지 인증할 수 있는 앱인 팩트스탬프, testnet에서 작동 중인 핵심 기능들까지 현장에서 전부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. 이 프로젝트가 진짜인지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. 그리고 이 시점이 중요한 이유는 상장 전 마지막 사전 세일이 시작된다고 하네요.
일 차 세일 가격이 영 점 일오 달러고 이 차 세일 가격이 영 점 일칠오 달러라고 합니다. 삼 차는 영 점 이 달러라고 하네요. 지금 공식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 있고 행사 현장에서도 구매 가능하다고 합니다. 즉 칠월달 거래소의 정식 상장 대기 전 단계에서 보다 낮은 가격에 토큰을 확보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 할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기술력도 갖췄고 실제로 구현된 기능까지 보여준 프로젝트라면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떤 시선으로 바라봐야 할까요? 우선 전제를 하나 깔고 가야 됩니다. 모든 프로젝트는 성공 확률이 반반입니다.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죠. 이 프로젝트는 기술적으로 진짜 준비가 끝난 상태라는 겁니다. 게다가 지금은 시장 전체가 조정기라서 오히려 좋은 프로젝트를 싸게 살 수 있는 시기일 수 있겠죠. 과거에도 조정장 이후에 기술력 있는 프로젝트는 항상 먼저 튀어 올랐습니다. 그래서 지금 ImFACT를 바라보는 가장 현명한 방식은 큰 기대를 걸기보다 리스크를 통제하면서 작은 기회를 노리는 겁니다. 예를 들어 토큰은 일만 개에서 삼만 개 정도, 그리고 뭐 소액으로 무리 없는 선에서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죠. 그리고 잠깐 묻어두고 지켜보는 전략, 이 정도 접근이 지금 이 시점에서 이런 신규 프로젝트를 다루는 가장 스마트한 방법이라 생각이 됩니다. 여러분, 지금은 수많은 프로젝트가 쏟아지고 누가 진짜고 누가 가짜인지 구별하기 어려운 시기입니다. 그래서 더 중요한 건 앞으로 시장이 다시 움직일 때 우리는 어떤 프로젝트를 들고 있느냐겠죠. 기술 완성도, 그리고 실제 적용 사례, 그리고 상장 계획까지 갖춘 프로젝트, ImFACT는 그런 조건을 갖춘 드문 프로젝트를 할 수 있습니다. 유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 킨텍스에서 열리는 넥서스 이일사공 행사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기술부터 진짜로 준비된 블록체인 ImFACT 프로젝트 소개였습니다. 더 자세한 정보는 지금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. 고정 댓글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